오늘 읽은 7장 위에 보면 소제목이 나옵니다. 보면 여호와께서 택하신 민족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관계를 잘 보여주는 말인데, 이스라엘 백성이 누구인가? 하나님께서 특별히 택해 주신 민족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 이것을 잘 보여주는 말씀이 한 구절 나오는데 우리 6절 말씀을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너는 여호와 네 하나님의 성민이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지상 만민 중에서 너를 자기 기업의 백성으로 택하셨나니. 먼저 이스라엘 백성을 가리켜 하나님의 성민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이 성민이라는 것은 거룩한 백성이라는 뜻인데, 거룩하다는 것은 이 구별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거룩하게 구별된 하나님의 백성이 누구인가? 바로 이스라엘 백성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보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자기 기업의 백성으로 택하셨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택해 주신 이유에 대해서 말해주는데, 자기 기업의 백성이 되게 하시려고 택해 주셨다는 겁니다. 이것은 소유의 개념입니다. 하나님께서 자기의 소유 삼으시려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부르시고 택해 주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6절 한 구절을 통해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관계가 어떠한지를 잘 보여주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특별히 구별해서 택해 주신 민족이고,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소유가 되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로 인해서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누리며 사는 자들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예정 안에 있는 자들인데 하나님께서 특별히 구별해 주시고 택해 주셨기 때문에 오늘도 이 자리에서 우리는 기도할 수 있는 겁니다. 허물과 죄로 인해 죽어 마땅한 존재였지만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 우리가 신분이 아예 바뀌게 된 것이고, 이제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로 그 권세를 누리며 사는 자들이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이전의 삶에서 벗어나서 구원받은 백성답게 살아가야 할 의무가 있고 책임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구별해 주시고 거룩하게 백성으로 택해 주셨는데 여전히 옛 구습을 쫓아 살게 되면 그것은 오히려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우는 삶이 됩니다. 오늘 말씀에서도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강조했던 것이 바로 이거였습니다. 너희들은 하나님께서 자기 기업 백성으로 삼으시려고 택해 주시고 하나님의 성민이 되게 하셨는데, 그런 하나님의 성민으로 살기 위해서는 반드시 그에 따른 합당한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주신 말씀을 통해 구별된 하나님의 자녀로 산다는 것이 무엇인지 우리가 함께 살펴볼 텐데, 바라옵기는 오늘 말씀을 우리가 마음에 잘 새겨서 우리는 택함 받은 하나님의 자녀답게 그 합당한 삶의 모습을 보이며 사는 삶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첫 번째 말씀은 2절과 3절인데 다시 읽어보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게 붙여 너로 치게 하시리니 그때 너는 그들을 진멸할 것이라. 그들과 무슨 언약도 말 것이요 그들을 불쌍히 여기지도 말 것이며 또 그들과 혼인하지 말지니 네 딸을 그 아들에게 주지 말 것이요 그 딸로 네 며느리를 삼지 말 것은. 보시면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무엇을 말하는가? 너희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면 하나님의 성민으로 살아가야 텐데, 그 성민으로 살기 위해서는 반드시 지켜야 하는 것이 있다는 겁니다. 그게 무엇인가? 2절을 보니까 너는 그들을 진멸할 것이라. 그들과 무슨 언약도 말 것이요 그들을 불쌍히 여기지도 말 것이며. 너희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그곳에 사는 이 가나안 족속들을 만나게 될 텐데 그들과 일체 타협하지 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을 진멸하고 그들과 어떤 언약도 맺지 말고 그들을 불쌍히 여기지도 말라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그들을 절대로 용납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둠의 영이 역사하는 방법은 작은 틈을 통해 역사합니다. 죄에 대해서만큼은 우리가 냉정하고 절대 타협하면 안 되는데, 작은 틈을 보이게 되면 그 사이로 어둠의 영이 들어와서 역사하게 됩니다. 요즘 미국도 그렇고 한국도 이 동성애 때문에 참 어수선하고 혼란스러운데, 이 차별금지법이라든지 성소수자들을 보호하는 이 법들이 왜 사람들의 지지를 받고 있는가? 인권이라는 것을 내세워서 그들을 불쌍하게 포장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교회도 거기에 타협하게 되면서 이 동성애를 허용하는 교회들이 늘어나고 있는데, 우리가 이렇게 세상과 타협하고 죄를 허용하게 되면 어둠의 영이 그 틈 사이로 들어와서 역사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되는가? 점점 하나님과 멀어지게 만듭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 4절에도 잘 나오는데, 그가 네 아들들을 유혹하여 그로 여호와를 떠나고 다른 신을 섬기게 함으로 여호와께서 너에게 진노하사 갑자기 너희를 멸하실 것임이니라. 너희들이 가나안 족속과 어떠한 언약도 맺지 말아야 되고 그들과 혼인해서도 안 되는데 왜 그러는가? 그가 네 아들을 유혹하여 그로 여호와를 떠나게 하고 다른 신을 섬기게 할 것이다 말하고 있습니다. 결국 우리가 세상과 타협하거나 세상 죄를 용납하게 되면 그것이 우리를 하나님과 멀어지게 만들고 다른 세상 우상을 섬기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죄에 대해서만큼은 냉정하고 단호하게 물리쳐야 하는 것입니다. 자꾸만 나를 넘어지게 하는 그 죄가 있다면 하나님께 간절히 부르짖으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 그 죄를 끊어버려야 어둠의 영이 역사하지 않는 것입니다. 5절에 보면 모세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냉정하고 단호해야 한다고 말해주고 있는데, 오직 너희가 그들에게 행할 것은 이러하니 그들의 단을 헐며 주상을 깨뜨리며 아세라 목상을 찍으며 조각한 우상을 불사를 것이니라. 보시면 냉정하고 단호하게 그들의 단을 너희들이 헐어야 되고 주상을 깨뜨려야 되고 목상을 찍어버리고 조각 우상을 불살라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떠한 타협도 해서는 안 되고 냉정하게 다 끊어버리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구별된 백성이 살아가야 할 합당한 삶의 모습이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바라옵기는 우리 모두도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답게 구별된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세상 사람들이 사는 방식대로 그대로 똑같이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죄에 대해서만큼은 우리가 냉정하고 단호하게 물리치고 또 끊어버리면서 거룩한 하나님의 성민을 우리가 살아가게 될 때 그것이 우리를 구별된 존재로 만들어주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구별된 하나님의 자녀로 사는 것이 무엇인가? 우리 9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런즉 너는 알라. 오직 네 하나님 여호와는 하나님이시요 신실하신 하나님이시라. 그를 사랑하고 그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그 언약을 이행하시며 인애를 베푸시되. 아멘. 보시면 하나님을 뭐라고 표현하고 있는가? 하나님은 신실하신 하나님이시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 신실하다는 것은 원어로 보면 믿을 만한, 확실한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신뢰할 수 있는 확실한 분이시고 하나님께서 하신 약속을 그대로 무조건 이루어 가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구별된 하나님의 자녀는 어떻게 사는 자들인가? 신실하신 하나님을 매일의 삶 속에서 맛보고 누리는 자들이 바로 구별된 자들입니다. 쉽게 말해서 지금도 살아 역사하셔서 나의 삶을 붙들어주고 계시고 말씀을 통해 그 약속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을 매일의 삶 속에서 누리고 경험하는 자들이 이 구별된 하나님의 자녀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매일의 삶 속에서 이 신실하신 하나님을 어떻게 경험할 수 있는가? 구절을 이어서 보게 되니까 그를 사랑하고 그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그 언약을 이행하시며 인애를 베푸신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사는 자에게는 그 언약을 이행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무슨 일이 있어도 하나님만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절대적으로 순종하게 될 때 말씀을 그대로 이루어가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다윗을 생각해 보면 다윗은 늘 하나님의 성민으로 살면서 신실하신 하나님을 경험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그가 그러한 삶을 누릴 수 있었던 이유가 있었는데 그게 무엇이었는가? 다윗은 어떠한 상황에 처해 있다 하더라도 늘 하나님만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절대적으로 순종하며 살아갔습니다. 그래서 시편 40편 8절에 보면 다윗이 했던 고백이 나오는데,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의 뜻 행하기를 즐기오니 주의 법이 나의 심중에 있나이다 하였나이다. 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그 말씀을 그대로 순종하며 사는 것을 즐거워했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그러한 삶을 살았기 때문에 말씀 그대로 이루어가시는 하나님을, 그 신실하신 하나님을 날마다 경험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것이 구별된 백성들이 살아가는 모습인 줄로 믿습니다. 날마다 주시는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그 말씀을 붙들면서 순종하는 삶이 될 때 말씀을 그대로 이행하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경험하게 되고 말씀을 통해 나의 삶을 살아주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시편 1편에 보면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쫓지 아니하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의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한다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복된 인생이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멀리 해야 될 것이 있고 가까이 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악인의 꾀를 쫓지 아니하고 죄인의 길에 아예 서지 않으면서 죄에 대해서만큼은 우리가 냉정하고 단호해야 되고 또 여호와의 율법을 가까이 하면서 즐거워하면서 그 율법을 그대로 순종하며 살게 될 때 하나님이 이루어가시는 그런 복된 삶이 되는 것입니다. 바라옵기는 우리 모두가 오늘 말씀을 마음에 잘 새겨서 주신 귀한 하루 살아갈 때 구별된 하나님의 자녀로 살고 하나님이 주시는 그 권세를 충만히 누리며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러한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오늘도 충만히 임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말씀을 통해 은혜 주시니 감사합니다. 저희들 구별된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기를 원하오니 죄에 대해서 냉정하고 단호하게 끊어버리는 인생 되게 하여 주시고 오직 주의 말씀만 붙들고 의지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말씀을 그대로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고 신실하신 하나님을 날마다 맛보고 누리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는 백성들 기억하시고 모든 간구와 기도가 하나님께 상달되게 하셔서 하나님의 뜻 안에서 다 응답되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몸이 아프신 권속들 붙들어 주셔서 머리부터 발끝까지 안수하여 주실 때 모든 병마가 떠나가게 하여 주시고 병의 근원이 마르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맡겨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